안녕하세요. 동윤민지TV 동입니다. 와, 오늘은 한번 10분 동안 2층 침대에서 살기. 와.
자, 안녕하세요. 동민지TV의 민지입니다. 와! 저는 지금 카메라 감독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10초 동안 제품을 한번 챙겨드릴게요.
자, 그러면 시작! 10, 9, 8, 7, 6,
간식 챙겨야지, 간식.
5. 저기 그거 제 거예요, 이거. 근데 어차피 침대에 있잖아요. 7, 6, 5, 4, 3, 2, 1, 땡!
그렇게 아, 이거만 되는데.
자, 이제 올라가세요. 자, 잠시만 기다려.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제가 챙길 건 다 챙긴 것 같거든요. 얘랑 쓸모없지만 여기 부엉이 베개 있습니다. 구붕이 이름 지었죠. 민지씨가. 자, 구붕이는 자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뭘 해볼까요?
자, 여기에선 지금 할 게 없으니까 미션을 제가 좀 드릴게요.
네.
자, 미션은 침대잖아요. 그럼 1층도 내려갈 수 있거든요. 바닥에 발만 안 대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션 하나 드릴게요. 1분 안에 내려갔다 올라오세요. 자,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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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 지금 이게 엄청 힘들 것 같거든요?
근데 1분이면 시간 충분합니다.
그래요?
동윤 씨가 워낙 체력이 좋아가지고요. 자, 지금 17초. 바닥에 발이 대인 것 같은. <laughs>
이 정도는 괜찮다고 하죠.
네, 그럼 그 정도는 봐드릴게요. 자꾸 발이 닿이는데요, 지금.
네?
올라오세요, 빨리. 지금 30초나 지났어요.
9, 9, 9,
자,
끝.
와, 50초 만에 갔다 왔습니다.
자, 원래 이건 30초 하려고 했는데 30초 너무 짧다 생각해가지고.
아니, 충분합니다.
자, 이번 미션은요.
아, 편해. 네.
쓰레기 버리고 오기. 이불 위에서.
네? 이거요?
던지거나 해야죠. 네, 한번 해보십시오. 근데 안 되면은 죽으러 가야 돼요.
어떡해요?
보세요. 여기 침대에 누워가지고 저걸 주우세요.
침대에 누워서 저까지 팔이 닿냐?
네?
<laughs> 한번 해보십시오. 자기 손해입니다, 그것은.
아, 저거 살살하는 집이야. 아, 겁나 힘들 것 같아. 무슨 얼굴이 땅에 닿지만 않으면 되는 거죠?
얼굴이요? 그러면 찬스가 3개가 있습니다.
네?
얼굴 바닥에 닿기, 침대에서 세 발 가기,
세 발 갈래요.
그리고 또 발 닿이기 30초 찬스.
세 발? 저 세 발 갈래요.
세 발 가기 찬스 쓰시겠습니까? 네, 그러면은 세 발 가기 찬스.
자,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자, 버려요. 실패. 누워서 주워가지고 버리세요. 자, 다시 세 발 돌아올 때 어떨 거예요? 세 발 다 쓰셨잖아요.
들어갈 때 뛰어서 걸은 거 아니죠?
자, 이건 좀 반칙이라 생각하시나요? 시청자분들?
아, 시청자 봤을 때 걷는 것만 아니면 괜찮다고 하실 것 같은데요.
아, 그렇구나. 제가 잘못 만들었네요.
걷는 것만 아니면 되잖아.
왜 이리 많이 움직여요? 찍을 수가 없어요.
그럼
좀 가만히 앉아 있어봐요.
뭐하죠? 뭐하죠?
자, 미션이 또 있습니다.
예?
자, 미션은 바로 제가 이번에는 좀 쉬운 거 가지고 왔습니다.
뭔데요?
바로 보세요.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저기는 제 가방을 주워 오시면 됩니다.
겁나 쉬운데요?
근데 발 안 닿으셔야 돼요.
겁나 쉬운데. 머리 닿기 찬스 쓸게요.
아, 네. 머리 닿기 찬스. 자, 그럼 찬스 하나 남았습니다. 발 닿기 찬스.
아, 그거는 안 쓸 것 같아요. <laughs> 30초니까.
근데 30초 발달기는 걸어 다닐 수 있죠.
맞네, 맞네.
30초 동안.
근데 이건
미션 할 때마다 왜 근데. 자,
이 침대 됐죠?
네. 자, 올라오세요. 이제 가방을 들고. 가방을 저 주십시오.
이렇게요?
아니요, 그거 주세요.
깜짝이야. <laughs> 귀여워.
네, 가방은 제가 처리하도록.
저 쏟아질 것 같아요.
아, 잡으세요. 다시 잡아보세요. 다시 잡아라고요.
아이,
자, 이제 그거를 다시 제자리에 갖다 두세요.
에? 야,
아, 안에 뭐가 들은 줄 알고요.
패드요?
그걸 알고 던져요? 부서져 있으면 당신 책임입니다.
안 부서졌어요. 튼튼해가지고.
백 몇만 원 했던 것 같은데.
몇만 원이요? 그럼 몇십만 원 아니에요?
아니요. 백 몇만 원 했던 것 같은데.
야, 설마 거짓말 좀 치지 마요. 거짓말 좀 심하시네.
자, 지금 7분입니다. 자, 이제 제가 주변을 쫙 둘러보니까 오늘 좀 부족한 게 있어요. 2층 침대 소개를 안 했잖아요? 이렇게 이쁜 데에서
아, 맞네.
발 안 닿이고 2층 침대 소개하기. 발 닿이면 진짜 이제 이번 챌린지 탈락하십니다.
오, 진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빨리 하세요. 2분 남았어요. 2분 안에 다 소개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내려갈게요. 잠시만 기다려.
시작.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내려가는 건 제가 찍어야 될 것 같아서요. 켰습니다.
너무 힘들 것 같지?
자, 발이 안 닿으셔야 됩니다. 거기서 바로 위에 있는 거에서 바로 밑으로 가셔야 됩니다.
잠깐만요. 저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다시 올라오시는 김동윤 씨. 예, 지금 8분입니다. 자, 발을 잘 찍어야 됩니다. 발을. 오케이, 잘 내려가셨습니다.
자, 여기 민지 씨는 발 재어도 되죠.
자, 그럼
여기 2층 침대에서는요.
잠시만 기다려.
자, 내려왔습니다. 자, 이제 방 소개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에는 여기 계단이 있고 이 계단을 통해 2층 올라갈 수 있어요.
커튼은요?
커튼은 이걸 가려주는 커튼이 이미 대체되어 있답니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닫으면은 요렇게 불도 켜져 있는 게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 나무가 그려져 있는 듯한 색깔의 이불까지.
2층도 똑같답니다.
자, 그럼 2층을 한번 소개해볼까요?
자, 2층.
2층은 보시면,
잠시만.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올라가 보십시오. 자, 발이 닿이진 않았습니다. 제가 똑똑히 두 눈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1층, 2층 모두 다 여기 켤 수 있는 등이 있습니다. 와.
너무 대박입니다.
그리고 여기 무슨 공간이 남아있고요. 여기도 똑같은 베개와 똑같은 이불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소개는 끝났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러면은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필수.